나무줄기에 조롱박 크기만한 초록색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. 콜럼버스가 처음 맛본 뒤 달콤한 향에 반해 천사의 열매라 불렀다는 파파야. 초록빛을 띨 때는 샐러드로, 주황색으로 익으면 씨를 파내고 숟가락으로 떠먹는 열매입니다. 줄기 속이 비어있는 공심채와 채소의 한 종류인 오크라도 눈에 띕니다. 모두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 등 아열대 지역이 주산지인 농작물인데 올 오월부터 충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.
최근에 들어서 기후변화와 그다음 다문화 가족들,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국내외에 있는 아열대 작물들을 우리 지역에서 그 적응성을 좀 평가하고,
지난해 충남도 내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은 삼십일 헥타르로 전국의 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기후온난화에 따라 작물 재배지가 북상하면서 충남의 작물 지도도 점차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. 이천오십 년이면 충남의 기온은 삼 점 이 도 상승해 대부분 지역이 아열대 기후로 변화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사과는 물론 복숭아와 포도 재배가 불가능해져 예산 사과와 천안배 등 지역 대표 농산물도 사라지게 됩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아열대 작물의 재배 가능성을 시험하고 있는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아열대 작물을 신소득 작목으로 육성하는 게 목표입니다.
농민분들이 우선 소득을 좀 올리셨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큰 바람이고요. 저희는 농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분들이 그 작목 선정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고민을 좀 덜어드릴 수 있는 쪽으로 하기 위해서 저희가.
기후변화에 맞춘 아열대 작물 재배에 관한 연구가 충남 지역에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.